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 파이널 무대가 끝이 났습니다. 주말 동안 정말 재밌게 영상을 봤고요. 우승은 모두가 짐작하셨던 대로 맷 프레이저와 티아 클레어 투미가 각각 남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The Fittest in the Earth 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 마지막 날 이벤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어떤 일들이 그리고 어떤 이벤트들이 진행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날은 총 세 개의 이벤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 Swim and Stop, 두 번째는 Sprint, Sled, Sprint, 그리고 마지막은 아틀란타. 이날 이벤트를 보면서 아, 데이브 캐스트로가 왜 이제까지 Games 중에 가장 힘든 Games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봐서도 이번 Games가 가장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럼 우선 첫 번째 이벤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Swim and Stop, 수영과 나머지 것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독특하게 EMOM 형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every minute on the minute은 아니지만 every four minute, 그러니까 사 분, 사 분마다 각 라운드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총 사 라운드를 진행을 하는데 중간에 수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assault bike, 수영, GHD sit-up, 그리고 마지막에는 D-ball slam 이렇게 들어가는데 각 라운드의 결과를 전부 다 합산을 합니다. 마지막에 그게 가장 낮게 나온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위가 매겨지는데 D-ball slam이라는 동작이 들어갔어요. 이 D-ball slam 같은 경우에는 이 Games에 나왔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D-ball이 좀 무겁습니다. 남자는 육십 킬로그램 정도, 여자는 사십 킬로그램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저도 한번 들어봤었는데 옛날에 상당히 무거워요. 들기도 까다롭고, 그래서 수영을 하고 젖은 상태에서 D-ball을 만지기 때문에 엄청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 개 한 개가 중요한 상황인데 많은 선수들이 손이 미끄러지면서 떨어뜨리는 경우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D-ball 컨트롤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수영을 중간에 얼마나 빨리 하는지, 요게 이제 관건이었는데, 남자는 초반에 노아랑 콴 그리고 맷이 좀 빨랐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한 이, 삼 라운드에서 노아가 뒤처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 콴과 맷이 선두 경쟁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맷이 나중에 살짝 빨라졌는데 콴이 초반에 페이스를 잘 유지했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잘 유지를 해서 이벤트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헤일리와 캐트린이 초반에 빨랐는데 이 뒤를 티아가 잘 쫓아갔습니다. 점점 티아가 수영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원래 티아가 수영을 잘하기 때문에 헤일리랑 티아가 맞붙는 상황에서 티아가 수영에서 점점 더 빨라져서 이벤트를 가지고 가서 일 등은 티아, 이 등은 헤일리, 삼 등은 캐트린 이렇게 등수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이벤트가 끝나고 두 번째 이벤트는 스프린트, sled, 스프린트. 말 그대로 맨몸으로 전력 질주를 하고 sled를 끌고 와서 다시 전력 질주로 가는 그런 아주 짧은 와드입니다. 요거는 정말 빠른 스피드가 요구되는 와드인데 스프린트 속도도 빨라야 되지만 이 sled 미는 속도도 빨라야 돼요. Sled를 미는 거에서는 단지 스피드만 있는 게 아니라 파워까지 같이 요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체력이 요구되는 그런 운동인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티아가 달리기부터 sled까지 아주 빠르게 들어오면서 일 등을 차지했고, 그 다음 브룩이 잘 쫓아가면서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티아는 사실 일 위를 이미 확정해 놓은 상황이죠. 근데 끝까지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른 경쟁하는 선수들과 함께 멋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마지막 이벤트에 대한 의견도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엄청 힘들 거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티아는 이미 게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벤트가 나올지 기대가 된다는 그런 반응을 보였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노아가 초반에 빠르게 치고 나갔고, sled에서는 콴과 맷이 빠르게 진행을 하면서 마지막 스프린트에서는 콴과 맷이 일 등 싸움을 했습니다. 근데 근데 여기서 정말 영 점 삼칠 초 사이로 맷이 먼저 들어옵니다. 정말 박빙이었어요. 진짜 이 이벤트는 정말 짧기 때문에 크로스핏 게임즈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따로 짧게 편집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경기 장면만 한번 볼 수 있는데 정말 한번 보십시오. 진짜 꿀잼입니다. 옛날에는 맷이 달리기를 못했는데 그 다음에 트레이닝을 거쳐서 작년인가 재작년 게임즈에서 달리기를 엄청 잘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달리기 실력이 죽지 않았다는 걸 보여줬는데 콴이 또 정말 대단하게 맷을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등을 차지했지만 그래도 정말 대단하죠. 맷이 우승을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우승이 이미 확정인 상태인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물어봤습니다. 맷이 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벤트 하나하나를 보고 운동을 하고, 그리고 일 년간 최선을 다해서 이 게임즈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그 트레이닝으로 인해서 이 게임즈에서 자신이 얼마 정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싶다는 거죠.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일 위의 모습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이벤트 아틀란타. 와, 이거는 데이브 캐스트로가 정말 하, 이걸 선수들을 고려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정말 와드가 어마어마합니다. 처음에는 와드가 뜬 것만 봤어요. 영상을 보다 보니까 와드를 설명하는 장면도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도 봤는데 하, 정말 스프린트, sled, 스프린트를 끝내고 선수들이랑 이제 데이브 캐스트로랑 모입니다. 그래서 그 와드의 아틀란타, 이 와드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정말 힘든 머프를 꺼냅니다. 머프 hero 와드. 그래서 이제 좀 거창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clears throat> 옛날에 했던 와드도 했고 named 와드도 했고 이번에는 hero 와드가 남았다. Hero 와드 하면 또 게임즈에서 했던 hero 와드 하면 또 뭐 있습니까? 우리 유명한 머프라는 와드가 있습니다. 머프는 일 마일을 뛰고 백 개의 풀업, 이백 개의 푸시업, 삼백 개의 에어 스쿼트를 하고 일 마일을 뛰는데 이거를 베스트 중량 조끼를 입고 진행을 하는 운동이에요. 근데 여기서 살짝 틀어서 운동을 짜냈습니다. 머프라는 운동을 보면 일 마일 런이 앞에 있고 일 마일 런이 뒤에 하나 더 있죠. 그 중간에 보면 스무 라운드의 신디라는 운동이 있어요. 신디가 이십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중간에. 그래서 데이브 캐스트로가 이야기한 게 이 스무 라운드를 빼고 다른 와드를 넣어버린 거예요. 그게 어떤 운동이냐면 메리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또 어떤 거냐면 다섯 개의 handstand push-up, 열 개의 피스톨, 열다섯 개의 풀업을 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handstand push-up 백 개, 이백 개의 피스톨 스쿼트, 그리고 삼백 개의 풀업입니다. 뛰고 handstand push-up, 피스톨 스쿼트, 풀업, 뛰고 이런 운동이 완성이 된 거죠. 와, 정말 근데 이 내용을 발표를 하는데 선수들 표정이 이미 지쳐있는 상태예요. 이틀 동안 완전히 빡세게 운동을 했고, 그리고 그날 또 이벤트 두 개를 끝냈어요. 이제 마지막 이벤트 하나 남았는데 이게 이 어마어마한 와드라니. 이 와드는 열 명 한꺼번에 진행을 했는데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헤일리 아담스와 캐리 피어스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이 둘이 근소한 차이의 포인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캐리 피어스가 헤일리 아담스보다 두 단계 높은 순위를 가져간다, 그러면 캐리 피어스가 삼 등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둘한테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였는데요. 초반에 이 둘이 엄청 빨리 치고 나갑니다. 달리기를 헤일리가 정말 잘 뛰더라고요. 달리기가 끝날 때는 캐리가 이 등으로 들어온 상태였는데 handstand push-up에서 캐리가 엄청 잘하더라고요. 캐리가 팔도 짧고 상체가 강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handstand push-up을 끝을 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헤일리가 따라갔는데, 그런데 점점 격차가 벌어지면서 풀업에서 완전히 차이가 났습니다. 왜냐면 헤일리가 손이 진짜 다 까졌어요. 진짜 손이 완전히 다 까졌어요. 정말 너무 큰 부상을 입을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캐리 피어스가 일 등으로 런을 마무리하면서 일 등을 차지했고, 그리고 이 등은 캐트린 데이비스 다라가 이 등을 했고, 삼 등은 티아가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또 재밌게 본 게 티아와 맷이에요. 여자랑 남자랑 같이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일 등 둘이 중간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그래서 일 등끼리 나란히 와드를 진행을 한 거죠. 디렉터로서는 이 일 등끼리 붙어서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을 텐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둘이 협력을 했어요. 둘이 사실 아주 끈끈한 관계예요. 이번 연도에 같이 트레이닝을 하면서 이제 트레이닝 파트너로서 엄청나게 같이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코치이자 티아의 남편이 숀이 이 둘을 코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친한 사이다 보니까 둘이 페이스를 맞추기 시작했어요. 달리는 것도 똑같이 달리고 handstand push-up, 피스톨, 그리고 풀업까지 서로 이제 늦춰지면 조금 기다려주고 이게 서로 페이스 맞춰가면서 마지막 들어오는 구간에서 완전히 똑같이 들어왔죠. 그렇게 해서 티아가 삼 등을 가져왔고 맷은 남자 중에 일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등 같은 경우에는 노아가 이 등으로 들어왔고 삼 등은 메데리오스가 차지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게임즈 우승은 맷 프레이저와 티아 클레어 투미가 차지를 했고요. 게임즈가 끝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특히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정적인 부분이 많이 터져 나왔습니다. 티아 같은 경우에도 어, 일 등을 하고 이 큰 커뮤니티 안에서 이런 기쁨을 누린 거에 대해서 어, 너무 좀 감격한 모습이 보였고요. 그리고 헤일리 아담스는 마지막 이벤트에서 캐리 피어스에게 삼 등 자리를 내주면서 결국에는 podium에 올라가지 못해서 조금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고, 브룩 웰스도 눈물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이 게임즈를 다 보면서 충분히 눈물을 흘릴 가치가 있는 그런 도전이지 않았나. 게임즈의 top 오에 오른 것도 대단하고, 그리고 top 오에서 최선을 다해서 경쟁을 한 모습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로써 티아는 연속해서 총 네 번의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고, 맷 프레이저는 연속해서 총 다섯 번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자는 삼 등은 카리 피어스, 이천십사 년에 처음 게임즈에 나왔고 이번에 처음으로 podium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라서 키가 작은 선수들을 좀 많이 응원하는데 카리 피어스를 항상 유심히 봤어요. 근데 항상 podium에 못 올라가는 모습을 봤었는데 이번에 podium에 드디어 올라가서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이 등은 캐트린 데이비스 다라, 두 번의 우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 podium에 오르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등은 티아 클레어 투미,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두 번의 준우승과 그리고 네 번의 우승. 그리고 남자 부분에는 삼 등인 저스틴 메데리오스, 이 친구는 게임즈에 처음 참여한 루키입니다. 루키. 그래서 Rookie of the Year라는 상도 수상을 했고, 그리고 이번에 삼 등으로 아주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죠. 그리고 이 등은 세뮤엘 콴, 샘 콴. <laughs> 첫 번째 podium에 올라갔고 이전에도 게임즈에 진출했던 걸로 아는데 처음으로 podium에 올라갔고 이번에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맷 프레이저, 정말 이제 전설이 되고 있는 남자죠. 총 두 번의 이 등, 그리고 총 다섯 번의 연속 우승. 예전에 총 네 번 우승한 리치 프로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맷 프레이저가 그 기록을 깨고 다섯 번 우승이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 마지막 날 리뷰까지 마쳤습니다. 정말 이 경기들을 보면서 정말 인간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정말 우승한 선수들도 정말 대단하고 이 게임즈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어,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top five 선수들이 정말 멋진 경기를 펼치면서 저도 주말간 정말 영감을 많이 받았고, 이 크로스핏이라는 운동도 운동이지만 이 스포츠 영역에서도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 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앞으로 정말 게임즈에 도전하고 게임즈에서도 나중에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선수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주말간 즐겁게 게임즈 관람했고요. 이제 또 내년 오픈부터 또 게임즈까지 열심히 영상 촬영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